자, 그러면 첫 번째 코너 시작해볼까요?
믿음의 뿌리를 찾아 떠나는 여행!
출동!
출동! 믿음
믿음 탐험대!
이게 뭐지?
뭐야?
약간 뭐 편지?
편지인가?
초대장 같은 건가?
누가 편지 썼나? 초대장이네?
안녕하세요, 믿음탐험대 대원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새로운 탐험대장입니다.
첫 만남인 만큼 여러분을 특별한 믿음의 유산으로 초대하고 싶어요. 탐험대원 여러분, 그럼 잠시 후에 성경 속에서 만나요.
오늘 우리 새로운 믿음탐험 대장 만나나 봐.
근데 여기 이상한 부분이 있어. 성경 속에서 만나요?
성경 속에 어떻게 들어가지?
피디님, 혹시 성경 속에 어떻게 들어가요?
글쎄.
안 되겠다. 여기 주소가 있잖아. 야, 얼른 가보자. 궁금해.
그래. 완전 넓다.
이 안에서 어떻게 탐험대장님을 찾지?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시나요?
쌤, 어디 계세요?
여기 숨어 계시고? 응?
아, 없는 것 같은데.
어딨지? 저분 아니야?
저분 맞는 것 같아.
저기 보라서.
맞는 것 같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저기 혹시 새로운 믿음 탐험 대장이세요?
얘들아, 안녕? 기다리고 있었어. 나는 주민쌤이라고 해. 네가 소원이지?
네.
네가 예빈이구나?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대원들을 이끌고 믿음의 유산을 탐험해야 하는데 대장인 내가 예습 좀 했지.
우와! 쌤, 멋져요. 쌤, 근데 오늘 만나본 믿음의 유산은 어디 있어요?
저희가 정말 성경 속으로 들어가요?
너희 몰랐어? 이미 성경 속에 들어와 있잖아.
네? 저희가요?
여기 있는 식물들이 다 성경 속에 나오는 식물들이야.
이 식물들이 다요? 와.
너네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중에 겨자씨 말씀 기억해?
네!
그러면 겨자씨가 얼마나 작은지도 알아?
콩만한가?
아니야, 더 작다 그랬으니까 쌀만하지 않을까?
해바라기씨?
그럴 수도 있겠다. 더 작을래.
너희 손바닥 좀 펴볼래?
네?
응? 이게 뭐지? 이게 뭐예요?
너무 작아.
짠.
와, 보인다, 보인다.
진짜 작어.
이게 바로 겨자씨야.
네?
겨자씨는 이렇게 작은데 먼지만큼 작은 겨자씨가 이렇게 커서 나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작은 게 저렇게 커져서 나무가 된다니 너무 신기해요.
이 나무를 보니까 뭔가 생각나는 노래 없니?
아, 저 알 것 같아요. 이 노래죠? 씨씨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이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모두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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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어요.
맞아, 맞아. 그 노래처럼 작은 겨자씨가 이렇게 자라서 나무가 되는 거야. 예수님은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만 가지고 있어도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더 큰 믿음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지.
성경에서 매일매일 겨자씨 이야기를 들었지만 실제로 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여기 정말 성경 속 같아요.
성경 여행은 이제부터가 시작인걸. 선생님이랑 같이 구약, 신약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
네!
와,
우와,
지도가 엄청 크다.
무슨 지도지? 어? 아시아다. 그럼 우리나라도 있어요?
얘들아, 지도를 자세히 들여다봐봐. 낯익은 지명들이 있을걸.
저기 베들레헴도 있어요.
시내산이랑 홍해도 있다.
이건 성경 구약과 신약의 역사가 펼쳐졌던 그 시대의 지도야.
우와, 성경이 지도로 볼 수 있다니 신기해요.
그치. 이 홍해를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 나왔고, 여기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이곳 갈릴리 호수에서는 여러 가지 기적이 일어났지.
우와, 이렇게 지도를 한눈으로 보니까 성경 속 이야기가 더욱더 생생해요.
그런데 여기에는 더 신기한 곳이 한 곳이 있어. 너네 혹시 에덴 동산이 어디 있었는지 아니?
에덴 동산은 하늘에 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에덴 동산이 여기 있어요?
과연 어디 있을까? 있겠다. 아니, 좀 넓은 곳.
얘들아, 에덴 동산은 여기 두 강이 만나는 기름진 이곳에 있었어. 너희 여기 초록색 표시 보이니?
네.
이게 바로 땅이 기름지다는 의미야.
아, 에덴 동산 지도했더니 대박.
성경 지도도 봤으니까 이제 진짜로 성경 내용을 엿보러 갈까?
헐, 대박. 더 있어요? 아, 얼른 가요.
오, 기대된다.
오, 스핑크스.
스핑크스.
오, 약간 좀 무서운데?
엄청 크다.
우와.
이야. 얘들아, 이 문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애굽을 빠져나갈 때 지나갔던 바로 그 문이야.
이 문도 지나갔었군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 문을 탈출해볼까?
네!
우리도 모세처럼 탈출 성공.
알 수 있어. 우와.
우와. 되게 넓다. 호수가 엄청 커요.
맞아. 갈릴리 호수는 엄청 커서 바다라고도 불렸대. 이곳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일으키신 거 알지?
네, 베드로도 여기서 만났잖아요.
물 위를 걸은 기적도 여기였고요.
여기서부터는 예수님의 흔적을 찾을 수 있어. 이 실로암 연못은 실제로 예루살렘 왼쪽에 있었던 연못이야. 그리고 저 위쪽에는 헤롯 왕궁도 있고 저기에는 마가가 기도를 드렸던 마가의 다락방도 있어.
아, 실로암도 마가의 다락방도 이 성 안에 있었다니 너무 놀라워요.
그리고 이곳이 예수님이 채찍질 당하시고 이 계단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가신 길이란다. 이곳 골고다 언덕에서 돌아가셨어.
이곳에서 성경 속의 모든 일이 벌어졌군요.
우와, 이게 다 뭐예요? 약간 박물관 같아요.
여긴 성경시대에 사용했던 일상 물건들이 잔뜩 모여있는 곳이야.
얘들아, 여기 예쁜 병 보이지? 이건 바로 향유를 담았던 옥합이야.
그렇다는 건 막달라 마리아가 쓴 향유 옥합도 저렇게 생겼다는 거네요?
그렇지. 이렇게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 이야기가 예전과는 조금 다르게 느껴지지?
옥합을 보고 나니까 막달라 마리아의 믿음이 더욱더 크게 느껴져요.
쌤, 탐험대 첫날인데 오늘 어땠어요?
사실 쌤 엄청 떨렸어. 잔뜩 긴장해서 얼어 있었는데 못 봤어?
긴장했었어요? 티 전혀 안 났어요. 저희랑 100번도 같이 한 쌤 같았어요.
쌤 있잖아요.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여기 들어왔거든요. 처음에는 탐험대 너무 떨렸는데 지금은 진짜 재밌어요.
그럼 예빈이가 쌤 선배인 거네?
에헴.
<laughs> 오늘 성경 역사들을 봤는데 너희들은 어땠니?
성경시대 유물지도 보고 진짜 옛날 옛날 성경도 봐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성경 속에서만 본 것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멋졌어요. 다음에는 가족들이랑 함께 와봐야겠어요.
그래, 가족들이랑 같이 와서 성서 여행도 하고 성경 속 식물들도 보면 정말 좋겠다. 우리 앞으로도 더 많은 믿음의 유산을 찾아가 보자.
네!
그럼 구호 외치고 오늘 여행을 마무리해볼까?
네! 출동! 믿음 탐험대!
여주 IC로 나와 차로 15분 거리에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